여러분, 게임하면서 돈을 벌 수 있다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번 영상에서 소개할 이야기는 시바이누 코인과 일본 게임사들이 협력해 만든 혁신적인 시스템으로 이제 단순히 게임을 즐기는 것에서 끝나지 않고 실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보스를 처치하고 퀘스트를 완료할 때마다 시바이누 코인을 받아서 거래소에서 현금화할 수 있는 진정한 제2의 월급을 만들어주는 시스템이 탄생할 것 같은데요. 믿기 힘드시겠지만 이 놀라운 가능성을 지금 바로 같이 확인해 보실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 일본의 게임 대기업들이 암호화폐와 손을 잡고 전혀 새로운 방식의 게임 경제를 만든다면 어떨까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최근 큰 화제를 모으고 있는 시바이누 코인 개발진 측에서 현재 일본 게임사와 협업을 준비 중이라는 정보가 입수되어서 빠르게 영상 제작을 해봤는데요. 이게 아직 어느 게임사인지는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꽤나 유명하고 어느 정도 인지도 있는 게임사와 개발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 오늘은 우리 시바이누가 일본 게임사들과 파트너십을 맺어 가상의 경제 시스템을 구축한다는 가정하에 앞으로 벌어질 시나리오를 예측해봤습니다. 앞으로 펼쳐질 이야기는 현재 기술 트렌드와 일본 게임 시장의 흐름을 반영한 것으로 현실성이 꽤 높을지도 모릅니다. 그럼 이제 시바이누 코인이 어떻게 일본 게임 산업을 뒤흔들지 함께 알아보실까요? 시바이누 게임사는 자사의 게임 생태계에 블록체인 기술을 접목하여 새로운 가상 경제를 구축하고자 하며 시바이누 코인의 적극적인 사용자 기반과 팬덤을 활용하려고 합니다. 시바이누 팀은 예를 들어서 파이널 판타지, 몬스터 헌터, 그리고 드래곤볼과 같은 인기 게임들의 암호화폐 보상을 통합하는 전략을 제안하는데요. 이제 플레이어들은 단순히 게임을 즐기는 것에서 벗어나 게임 속에서 얻은 아이템과 자산을 실제 경제 가치로 환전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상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움직임이 실제로 게임 플레이어들 사이에서 얼마나 큰 파급력을 가질 수 있을까요? 이제 본격적으로 시바이누 코인이 주요 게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 살펴볼 건데요. 예를 들어서 게임에서 몬스터를 처치하고 희귀 아이템을 획득하면 그 가치를 시바이누 코인으로 환산하여 지갑에 저장할 수 있는 시스템이 도입됩니다. 이 시스템으로 플레이어들은 아이템의 희소성에 따라 암호화폐 보상을 받고 그 코인을 다른 게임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통합 경제가 구축되는데요. 여기서 반전이 시작됩니다. 게임사들은 플레이어들이 실제 경제에서 시바이누 코인을 사용해 현실 세계에서도 직접 거래할 수 있도록 허용을 하며 게임과 현실을 오가는 가상의 경제 시스템을 만들어갈 것 같은데요. 시바이누 코인과 일본 게임사 간의 협력 소식이 전해지게 되면 게임 커뮤니티는 열광과 함께 여러가지 논란을 일으킬 겁니다. 일부 팬들은 이제 게임을 하는 것만으로도 돈을 벌 수 있다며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고, 다른 한편에서는 시바이누 코인의 가격이 급등할 것을 예상해 몇몇 투자자들은 게임에서의 수익을 노리고 대규모 자금을 게임에 투입하기 시작할 건데, 여러분 이제 게임을 플레이하는 것만으로도 수익을 올리는 시대가 열렸습니다.
일본의 유명 게임사들과 시바이누 코인이 손을 잡고 게임 내 보상을 암호화폐로 전환할 수 있는 새로운 경제 시스템을 구축해서 퀘스트를 완료하고 강력한 보스를 물리칠 때마다 시바이누 코인을 보상으로 받게 됩니다. 이제 단순한 취미가 아닌 수익 창출의 장으로 자리 잡은 게임이 여러분의 제2의 월급을 실현해 줄 수 있을 건데요. 게임을 플레이하며 얻은 시바이누 코인을 곧바로 거래소로 옮길 수 있어서 실제 현금으로도 전환이 가능하고, 이제 정말 집에서 매일 몇 시간씩 게임만 하는 것만으로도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시대가 왔는데, 하루가 끝날 때에는 잠자리에 들기 전 거래소에 쌓인 코인들을 현금화하는 것이 새로운 루틴이 될 것 같은데요. 더욱 흥미로운 점은 이 보상 시스템은 단순히 게임 내 성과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며 매일 게임에 로그인하고 특정 시간 동안 활동하면 추가 보상이 이루어져 여러분의 수익이 계속해서 누적되는 구조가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출근 대신 아침 커피 한 잔을 들고 컴퓨터 앞에 앉아서 게임에 접속하는 것이 여러분의 출근이 될 수도 있는데요. 좋아하는 게임을 즐기며 월급도 받는 꿈만 같은 현실이 눈앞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시바이누 코인과 게임사들이 함께 만든 가상경제 속에서 새로운 인생을 경험할 준비가 되셨나요? 이렇게 게임을 통해 수익을 창출하는 꿈같은 시나리오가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게임 산업과 암호화폐가 결합하여 완전히 새로운 가상경제의 장을 열었다는 소식이 전 세계에 전파가 되게 된다면 특히 미국과 유럽의 게임사들도 이러한 변화에 주목하면서 자신들만의 암호화폐를 게임에 도입할 가능성을 모색하기 시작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게임 업계는 단순한 컨텐츠 제공자를 넘어서 가상경제의 선구자로 자리매김하게 될 것이고, 결국 시바이누 코인과 게임사 간의 협력이 게임 산업 전반에 걸쳐 어떤 변화를 불러일으킬지 우리 모두 기대하며 지켜보게 될 것 같은데요. 저는 조만간 불장이 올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고 시바이누가 1달러에 도달할 거라는 관점은 변함이 없습니다. 여러분, 불장이 오면 가장 급등하고 가장 상승률이 높은 코인이 무엇인지 알고 계신가요? 바로 밈코인 섹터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는 밈코인 중 하나인 페페코인도 23년도에 5일 동안 100만 프로, 한 달 동안은 500만 프로가 오른 코인인 거 아시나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우리가 좋아하는 시바이누가 밈코인의 대장격인 코인인 건 다들 잘 알고 계시죠? 그래서 우리는 또 다가올 밈코인 불장을 대비해 시바이누가 1달러에 도달하기 전에 미리 매수를 해놓아야 하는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시총이 낮은 해외 거래소 알트코인이나 탈중앙화 거래소인 덱스 거래소에 상장해 있는 비상장 코인들을 매수하여 시드 머니를 불려놓고 국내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시바이누 코인을 차곡차곡 매수해서 물량을 늘려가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평소에 해외 사이트나 텔레그램을 통해서 최신 코인 정보를 찾아보는 취미를 가지고 있는데, 다들 아시겠지만 국내 거래소에 이미 상장이 되어 있거나 상장 임박 이야기가 나오는 코인들은 1차적으로 해외 거래소나 DEX 거래소에서 최초 물량이 거래가 어느 정도 이루어진 후 국내 상장되는 것을 아실 겁니다. 하지만 저처럼 텔레그램이나 해외 커뮤니티를 통하여 국내의 정보가 아예 떠돌지 않은 시점에서 미리 선매수를 하고 있으면 최소 1000%에서 5000%까지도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이 최근까지도 여러 개 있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DEX 거래소라고 불리는 장외 거래를 통해 특정 코인들로 수익을 봐오면서 어느 날 해외 익명 포럼에서 한 가지 신기한 글을 보게 되었는데, 사토시 2024 MM, 여기서 MM이란 마켓 메이커, 즉 시장 조성자라는 뜻인데요. 마켓 메이커 프로젝트라는 내용과 함께 다크웹 페이지라는 사이트 주소가 첨부되어 있어서 접속을 해보았습니다. 처음에는 정확히 주소를 입력했는데도 접속 자체가 안 되었는데, 혹시나 해서 다크웹에 접속 가능한 브라우저인 토르 브라우저를 통하여 접속을 시도해보니 그제서야 접속이 가능했는데요. 검정 배경의 화면에 사토시.2024라는 텍스트와 하단에 한글로 번역하면 프로젝트를 준비할 시간이 아닙니다 라는 글자만 보였는데, 제가 홈페이지를 들어가고 나서 다시 게시판을 확인해보니 바로 그 글이 삭제가 되어 있어 단순한 사이트는 아닌 것 같은 마음에 주소는 따로 저장해두고 다음날 새벽에 문득 생각이 들어 다시 들어가 보니 처음에 접속했을 시 보이던 페이지와는 다르게 나카모토라는 글씨로 변경되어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해당 텍스트를 클릭하니 내부 페이지로 접속이 가능했는데요. 해당 사이트는 특정 시간에만 접속이 가능하게끔 관리자 설정이 변경되는 페이지 같았습니다. 저는 다시 사이트가 닫히기 전에 빠르게 확인해야겠다 싶어 보던 중 프로젝트 리스트가 있는 걸 볼 수 있었는데요. 2017년부터 코인 거래를 해왔기에 해당 종목들 이름만 봐도 여러 사람들을 졸업시켜준 졸업코인 종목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 최소 상승률이 4000%부터 최고 4만 프로인 점을 감안하면 실제로 가장 적게 먹어도 40배, 많게는 정말 1000배도 상승분을 가져가실 수 있는 종목들이었습니다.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어떠한 세력 중 한 사람이 해외 포럼 사이트에 링크를 실수로 잘못 올린 후 바로 삭제한 것이 아닐지 들었습니다. 제가 본 사이트가 정말 저희가 말로만 듣던 세력이라고 불리우는 집단에서 만든 것인지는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제가 직접적으로 영상에 담지 못하는 디테일한 내용들을 체크하고 나서는 굉장히 신뢰가 가는 사이트라고 판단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해당 사이트 프로젝트 리스트 맨 아래에 마지막으로 올라와 있는 코인 종목이 눈에 익어서 확인해보니 국내 메이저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지만 아직은 위에 세 종목처럼 졸업코인 이름을 들을 정도로 폭등하지는 않은 종목이 있어 저는 다음 코인 폭등 프로젝트를 진행시킬 종목은 해당 종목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 코인을 언제까지 작업기간을 두고 프로젝트를 진행시킬지는 모르겠지만 만약 이 종목이 과거의 종목들처럼 불장 때 졸업을 안겨줄 코인이라면 최소 5000%에서 10,000%까지도 상승을 바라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이 들어 저희 채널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께만 해당 코인 종목 정보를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참고로 앞으로 문의주시는 분들께 계속 정보를 드린다고는 말씀드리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제 영상 통하여 빠르게 문의 주신 분들께 한정적으로 공개해드릴 예정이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꽤나 큰 금액을 넣어두긴 했는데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께서는 안전한 투자를 위하여 소액 금액만 매수해 두시길 권유드립니다. 해당 종목을 오픈하는 이유는 저는 이미 제가 가진 시드머니 할당량만큼 매수해놓기도 하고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님들과 함께 부자가 되어야 저희 채널도 믿고 꾸준히 시청해주실 것이기 때문에 서로 상부상조하는 마음으로 한시적인 공유해드릴 것이고, 일단 종목 공유 전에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댓글에 구독이라는 메시지 하나 남겨주시고요. 상단에 표기되는 제 개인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메시지 남겨주신다면 순차적으로 확인되는 대로 종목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아시다시피 저희 채널 구독자님들과 정보 요청해주시는 분들이 많기에 종목 답장 드리는 데까지 수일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구독자님들께서 넓은 마음으로 양해해 주신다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사실 음모론을 믿는 사람은 아니지만 실제로 이런 다크웹 사이트를 들어가 보니 아예 실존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평소에는 아무렇지 않게 넘어갔던 음모론과 세력설들이 조금만 관심있게 보면 우리를 경제적 자유의 길로 가져다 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실제로 언론 보도에도 나오듯이 다크웹이라는 사이트는 실존하는 사이트들이며 일반적인 사람들은 접근할 수 없도록 설정되어 있다는 특성 때문에 많은 코인 투자자분들이 보지 못하셨던 정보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한시적으로 제가 공개하도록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